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야링크 무선 마이크를 처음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저번에 첫 브이로그 영상 올려봤는데 역시 이 브이로그에는 마이크, 음성 녹음이 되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이렇게, 근데 마이크 제가 지금 드론 사느라 좀 돈을 모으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laughs> 마이크에 너무 비싸게 투자하기에는 좀 제한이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보야 링크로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많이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아무튼 제품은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제품 박스랑 그 다음에 사은품으로 준 파우치, 이렇게 파우치 주셨습니다. 이거는 이제 치우고 일단 파우치 먼저 까볼까? 먼저 요 파우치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우치는 구매한 업체에서 사은품으로 주신 거고, 이렇게 꽤 이거보단 좀 큰 거 같은데? 이거보다 좀 큰 거 같은데 까보면은 이렇게 찍찍이로 이렇게 칸막이 분리돼 있고, 그리고 이것저것 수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되게 크네. 네, 아무튼 요거랑 이제 대망의 보야링크 제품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이걸 구매한 게 스마트폰에도 사용할 수 있고 카메라에도 사용할 수 있고 되게 활용도가 높은 C타입, 여기 보이시려나? 이게 C타입과 이 라이트닝 케이블, 그 다음에 3.5mm 단자가 여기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까보면은 네, 이렇게 박스가 두 개가 들어있네요. 이게 케이스. 한 번에 모든 제품을 다 보관할 수 있고 충전도 할 수 있는, 네, 케이스입니다. 케이스. 되게 생각보다 고급지게 잘 예쁘게 돼 있네요. 네. 그리고 이 케이스는 한 번에 여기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이 안에 뭐 없나? 여기 한 번에 다 들어있어가지고 박스에는 뭐 아무것도 없네요.
네, 그리고 이것도 파우치를 주네. 근데 이거는 아까 그 파우치가 어디였지? 네. <laughs> 확실히 크기 차이가 좀 있죠? 이거는 되게 크고, 근데 이거는 지퍼백이 달려 있어서 좀 더 안전하게 보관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 친구는 그냥 진짜 가벼운 파우치, 이렇게 조이면 줄여지는 건데 뭐 가볍게 쓸만한 것 같아요. 여기 보야 로고까지 새겨져 있는 모습. 아, 네. 그리고 이거는 USB A to C 타입, 이거 충전용으로 하나 넣어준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 근데 요즘 유튜브 리뷰들이 워낙 잘 돼 있어가지고 설명서가 필요가 없죠. 자, 이제 대망의 유닛입니다. 지금 제가 이거 녹음을 카메라 마이크, 내장 마이크로 지금 하고 있어요. A7M4 내장 마이크로 하고 거기다가 조금 이렇게 오디오 gain 조절을 해가지고 좀 보정을 넣어서 하고 있는데, 이따 제가 이거 한번 제 카메라에 끼우고 마이크 테스트를 실제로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이렇게, 네. 여기 이렇게 안전하게 비닐로 이렇게 쌓여 있네요. 네, 비닐 있고, 여기 이제 송신기 두 개. 그 다음에 그 이름 뭐더라? 그 있는데, 저희 지금 이제 자막에 뜰 거예요. <laughs> Windshield, 이렇게 바람 소리 막아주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라이트닝 케이블 아이폰에 끼울 수 있는, 이게 자석으로 이렇게 딱 붙어요. 그 다음에 C타입, 그 다음에 기본은 이렇게 이 3.5mm 오디오 단자로 되어 있습니다. 긴 말 할 거 있나요? 바로 테스트 들어가 보도록 하죠. 지금 제가 이거 끼워보고 바로 음량, 음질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수신기를 끼우고 송신기에 대고 지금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어때요? 아까 그 전보다 목소리가 훨씬 나아지셨나요? <laughs> 아마 지금 저는 이걸 들을 수가 없지만 듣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확연하게 큰 차이가 느껴지실 텐데요. 네, 여기다가 한번 요 windshield 이것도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저도 이따가 편집하면서 한번 소리를 직접 들어봐야겠지만 지금 windshield를 끼우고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그렇고 제가 이거를 직접 이렇게 대고 입에다가 직접 갖다 대고 얘기를 했는데, 보통 이제 브이로그 찍을 때 이걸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손에 되게 든 짐도 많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요거를 카라에다가 끼워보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 보이시죠? 지금은 이렇게 목에다가 걸고 지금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브이로그 하면서 이 포지션으로 이렇게 목에다 걸고 많이 다니지 않을까. 저도 이거를 보고 이게 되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한 거고, 음질도 지금 어느 정도일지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기본 내장 마이크로 얘기하던 것보다는 훨씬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선 마이크를 처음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저번에 첫 브이로그 영상 올려봤는데 음질도 지금 어느 정도일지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기본 내장 마이크로, 그리고 이게 되게 지금 제가 써보면서 좋은 점이 이렇게 지금 목에 카라에 끼운 상태에서 이렇게 힘주면 안 빠지더라고요. 이게 딱 뭔가 이렇게 걸리는지 쉽게 안 떨어지고 안 빠지고, 여기 이렇게 레버를 당겨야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은 진짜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다리가 짧니?
<laughs> 귀엽네.
엉덩거린다.
여기 좀 봐줘. 한 가지 보야링크 이거 마이크 중에 하나 이슈가 DSLR 카메라에 swivel 액정에 좀 걸린다는 리뷰를 제가 봤습니다. 그래갖고 실제로 제가 사용해 보니까 큰 문제는 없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수신기를 여기 A7M4 모델입니다. 저는 특히 지금 이 카메라에다가 이렇게 케이지에다가 지금 핸드 스트립까지 다 끼워놨어요. 그래갖고 여기 일단 이렇게 장착을 하는 거고, 장착하고 나서 이게 이렇게 서 있으면은 여기 액정이 걸려요. 당연히 액정이 걸리는데, 근데 요 놈을 이렇게 끼운 상태에서 좀 이렇게, 딱 여기도 되게 운 좋게 딱 비껴가더라고요. 얘를 좀 이렇게 돌려요. 돌리고 얘를 살짝 들면서 이렇게 빼면은, 네, swivel 돌아가고 돌아가고 swivel 돌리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네.
네, 아무튼 이렇게 다 사용을 하고 나서는 이제 다시 케이스에 끼워두면 되겠죠. 네, 닫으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보관을 할 수 있는 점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이 마이크로 재밌는 브이로그 많이 찍어 볼 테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